음, 오케이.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잡히네. 아. 자, 이제 법칙 삼십이 번을 하겠습니다. 음, 요 앞에서는 이제 삼십일 번까지 했죠. 음, 삼십일 번까지 했고, 이제 삼십이 번으로 들어갈 텐데, 음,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clears throat> 여기 써놨습니다. 이거예요. 어, 여기. 어, 삼각형의 한 변을 길게 늘려라. 음, 이제 생기는 외곽의 크기는 다른 두 대각을 더한 것과 같다. 따라서 이게 두 개로 구성이 돼 있죠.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이 법칙 삼십이 번인데, 여기서 한번 끊고 이 따라서니까 여기에, 여기에 의해서 딸려 나오는 그냥 결론 같은 거죠. 이거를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각형 에이비씨를 그리고 어, 한 변을 길게 늘리라고 했으니까 씨디를 길게 늘리면 음, 이때 생각에 생기는 외곽의 크기가 다른 두 내각을 더한 것과 같다. 사실 여기서 끝났어요. 여기까지만 증명을 하면 뒤에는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어, 에이비하고 씨이, 에이비하고 여기서 이제 씨디를 먼저 늘린 다음에 이게 이제 보조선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원래 그 원래 문제는 없던 그 새로 도입한 어, 에이비하고 씨이가 되도록 이렇게 두 개 이제 평행이 되도록 씨이를 그으면 법칙 이십구 번에 따라서 평행이면 이제 억각이 같으니까 이 각을 일로 옮길 수 있네요. 그리고 또 평행이니까 얘의 입장에서 보면 요각하고 요각은 또 동위각으로 같아요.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을 일로 옮겼으니 결국에는 삼각형의 세 내각을 여기에 다 옮긴 게 되죠. 그러면 이거를 다 더하면 평각, 즉 직각 두 개를 합한 게 되겠습니다. 에, 이 법칙 삼십이 번의 경우에 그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중학교 수학에서 배우는 거잖아요. 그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두 개의 직각과 같다. 즉 백팔십 도하고 같다. 그 법칙이 이제 여기 법칙 삼십이 번에 해당되는 건데, 음, 이걸 이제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증명을 했던 한 하나, 둘, 셋, 네 가지 정도 더 볼 거예요. 어, 처음에는 이제 그 그리스 사람들인가요? 이거 저기 탈레스라고 그 옛날에 그 유명한 그리스 수학자 있죠. 그 시대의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음, 그 사람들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어, 시작은 그 사람들의 논리는 이 반원의 각이, 각이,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반원이죠. 그 사람들은 이게 직각인 걸 알고 있었어요. 이 각이. 이 각이 직각인 걸 알 수도 있었어요. 오늘날 우리는 이 반원이 각이 이제 직각이라는 거를 역으로 이제 하잖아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세 내각의 합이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거로부터 이제 법칙 오 번 이등변 삼각형, 삼각형 두 밑각은 같다. 밑각은 같다 해서 이렇게 우리는 이제 역추적, 역으로 이제 오지만, 이 시대에는 뭐 기하학 원론이고 뭐 이런 공리 같은 게 아예, 아예 없었으니까, 아예 이제 유클리드 기하학 아예 없었으니까 아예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예 없고 그냥 아예 시, 애초에 시작 자체가 이걸 그냥 참이라고 놓는 거죠. 이거를 증명 없이 참이라고 놓는 거예요. 반원의 각이 직각. 여기서부터 논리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자, 볼게요. 시작은 여기죠. 여기 써놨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원에서 이제 오에이, 오비, 오씨를 그으면 길이가 같잖아요. 반지름으로서. 그죠? 여기 써놨죠. 그러면 법칙 오 번에 따라 같고 같잖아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대로 썼죠. 오비에이, 오에이비, 오에이씨, 오씨에이 여기 그대로 썼죠. 그러므로 삼각형 세 내각의 합은 이십각이다. 왜? 이게, 이게 이제 그 뭐야 반원의 각이 직각이라면서. 그러면 얘는 직각이니까 땡골뱅이하고 x를 더하면 직각이니까 얘하고 얘를 더해도 직각이 되죠. 그러니까 직각 하나, 얘 두 개 합하면 직각 두 개 해서 구십 도가 되는 거죠. 여기 결론을 써놨죠. 즉 직각삼각형에 세 내각을 더하면 이 직각이다. 그 다음에 하나의 논리가 더 있습니다. 뭐가 있냐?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뭘 얻었어요? 직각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다. 여기를 얻었잖아요. 그 다음에 어디로 나가냐면 논리의 그 생각의 흐름을 보면 그 모든 삼각형은 두 개의 직각삼각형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직각삼각형이든 뭐 둔각삼각형이든 혹은 이제 예각삼각형이 됐든 간에 그 모든 삼각형들은 이렇게 직각삼각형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대로 써놓, 써놓은 건데, 모든 삼각형은 두 개의 직각삼각형으로 쪼갤 수 있으니, 그죠? 쪼갤 수 있으니 얘는 이직각이고 얘도 얘, 얘도 이직각이고 여기에 세 내각의 합도 이직각인데, 그러면 총 사직각이죠. 사직각에서 직각을 하나 두 개를 빼요. 이건 이제 직선이 되니까 만나면 이직각 빼면 이직각이 되니까 이런 방식으로 증명을 한 게 이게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 여기서는 두 개의 논리를 썼죠. 두 개의 논리. 두 개의 논리. 두 개의 논리. 바로 반원의 각이 직각인 거. 그 다음에 직각성, 저기, 여기, 여기서부터 해서 이걸 하나 추론해내고, 요게 하나 논리고, 두 번째 논리는 직각삼각형을, 아니, 모든 삼각형을 두 개의 직각삼각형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 이 두 개를 가지고, 어, 직각삼각형의 세 내각이 백팔십 도인 걸 먼저 이용을 해서 이걸 가지고 모든 삼각형의 그 세 내각의 합을 뭐 이렇게 추론해냈다. 뭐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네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다른 한 가지 경우가 또 있어요. 이거는 고대에 이집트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보면 어떻게 됐냐면, 어, 이 사람들은 그 정삼각형, 정삼각형에서 출발을 해요. 정삼각형에서 출발을 하는데, 음, 정삼각형에서 출발하는데 이거죠. 여기서 수직선을 그으면 이 삼각형이 똑같은 삼각형이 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직선을 그으면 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인 걸 알고, 알고 있었어요. 이 일 번, 이 번이 같다는 거죠, 결국에. 그래서 자, 한번 봅시다. 어, 직사각형이니까 내각이 이제 직각인 거는 다 알고 있잖아요. 이제 두 삼각형이 이 번하고 삼 번이 합동인 걸 알고 있으니까 이 번의 세 내각하고 삼 번의 세 내각을 합은 똑같겠죠. 똑같은 걸 두 개 합치니까 네 개의 직각이 됐어요. 그러면 그 절반에 해당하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두 개의 직각이 되겠죠. 두 개의 직각. 어, 그리고 이 사람들이 알았던 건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사실이에요. 세 변의 길이가 결정되면 삼각형은 완전히 결정된다. 그럼 직사각형 이렇게 대각선 긋잖아요. 그러면 얘의 길이가 같고 얘도 길이가 같고 마주보는 변은 길이가 같잖아요. 직사각형이니까. 그러니까 이, 이거는 애초에 결정이 돼 있고 대각선 그음으로써 이건 공통변으로 같으니까 이 번하고 삼 번은 같다는 얘기죠. 여기 보면 제가 논리의 흐름을 딱 써놨습니다. 어, 생각이 여기까지 나가면, 그리고 이제 정삼각형을 가지고 했잖아요. 정삼각형을 가지고 이걸 하는 과정에서 이걸 발견한 거예요. 중요한 건 여기서는 이거죠. 직사각형에 대각선을 그었더니 똑같은 두 개의 삼각형이 생기는데, 생기는데 여기서 직각사각형은 내각의 합이 사직각이니 그 절반에 해당하는 요거는 이직각이다라는 걸 발견한 거. 이게 큰 거죠. 여기까지 생각이 나가면 다음도 생각할 수 있어요. 뭐냐면 그 어떤 직사각형도 똑같은 두 개의 직각삼각형으로 쪼갤 수 있으니, 시작은, 시작은 여기였죠. 시작은. 제가 볼 때는 시작은 여기였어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정삼각형 갖고 쪼개는 거에서 시작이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런 보조선을 긋고 나니까 어? 직사각형의 절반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이, 이 방식을 하나 본 거죠. 아, 여기서 직사각형의 대각선을 그음으로써 똑같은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눈다라는 거. 여기서, 여기서 이 생각이 중요한 거죠. 이 생각. 그러면 생각, 여기서 이제, 이제 생각이 여기까지 나갔다는 건 이 여기라는 거. 제가 여기다 써놓은 이 여기라는 지점이 바로 이 점입니다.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직사각형을 똑같은 두 개의 어, 직각 삼각형으로 나눈다는 거야. 그 생각이 여기까지 나간다는 게 여기에요. 그럼 여기까지 나가면 다음을 생각할 수도 있죠. 지금 이거의 경우에는 그 이게 어떻게 보면 정삼각형이니까 정삼각형이니까 어 정삼각형이면 이게 그 삼각함수에 의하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인가요? 맞나? 맞나? 아마 잠깐만, 코사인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죠. 맞죠? 그 다음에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니까 맞네요. 그리고 이는 사, 일 더하기 어, 맞네요. 이, 이게 자, 이하고 루트 삼, 일이죠. 그러면 이 삼, 이 삼각형의 경우는 특수한 삼각형이었죠. 왜냐하면 이 b가 루트 삼하고 이하고 일이 돼야 되잖아요. 여기가 꼭 육십인 특수한 삼각형이었지만 이제 요건 이제 특수한 직사각형, 특수한 직사각형이었지만, 왜냐면 그 이 길이와 긴 길이와 짧은 길이의 비가 일 대 루트 삼인 특수한 직사각형이었지만 이제 이거를 보면서 이 이집트 사람들은 생각을 한 거죠. 어? 이렇게 되면 꼭 이 비가 아니더라도 그 어떤 직사각형도 똑같은 두 개의 삼각형으로, 직각삼각형으로 쪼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사람들이 그거 봤더니 이렇게 그거 봤더니 그거 봤더니 과연 이 변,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 대각선은 공통변으로 같으니, 아, 이쪽으로 이제 생각이 일반화가 일어난 거죠. 생각이 일반화. 생각이 일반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그 뭐야 그, 그 어떤 직각 삼각형이 되더라도 세 내각의 합은 이 직각이 되는구나. 생각이 여기까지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처음에는 일 대 루트 삼인 특수한 직사각형에서 이걸 그어보니까 어, 두 개가 똑같아. 그런데 이 방식을 똑같이 그게 만약에 직사각형이만 되, 된다면 다 적용할 수 있겠어. 왜? 마주보는 변이 이렇게 직사각형은 다 같으니까. 좀 더 일반화된 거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생각한 건 뭐냐면 어? 삼각형이라는 게 보니까 삼각형이라는 게 보니까 그 어떤 삼각형이 됐든 간에 어? 이렇게 두 개의 직각삼각형으로 쪼갤 수가 있네. 이걸 또 발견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좀 전에 이 정삼각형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직각삼각형으로 쪼갤 수 있죠. 그러면 얘도 직사각형의 절반이고 얘도 절반이 되니 두 개의 합은 사직각인데 요거는 이제 변으로 이 직각이 빠지니까 결국엔 세 내각의 합은 이 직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논리의 흐름은 여기 써놓은 것처럼 정삼각형에서 이등변 삼각형으로 나가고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렇게 부등변 삼각형으로 마지막에 이렇게 나간 거예요. 근데 어, 생각을 해보면 불필요하죠. 불필요하죠. 물론 이 사람들의 생각의 발전의 과정은 그거였지만 정삼각형하고 이등변 삼각형 아예 그냥 이 과정이 없이 그냥 여기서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되잖아요. 어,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그 대각선을 그었을 때 이 둘이 합동이라는 요 사실 하나하고, 그 다음에 모든 삼각형은 모든 삼각형은 두 개의 직각 삼각형으로 나눌 수 있다. 이 두 사실만 가지면 사실 이 앞에 이 두 과정은 어떻게 보면 좀 불필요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훨씬 간단하죠. 이렇게 그리고 그냥 여기서만 이렇게 그려주면 게임은 끝나는 거예요. 이 두 개는 합동이고 얘, 얘 합동이니까. 그죠? 음, 이거에 대해서 여기 한켈이라는 사람도 써놨어요. 보면은 어, 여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 어, 여기 써있죠? 두 번째로 증명이 일 번 법칙 삼 이렇게 보면 증명이 발전해 나간 단계라고 한켈이 구성해 놓은 것에서 중간 단계는 인위적이며 불필요해 보입니다. 불필요해 보인다. 좀 전에 그 제가 얘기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직각삼각형들은 세 내각을 더하면 직각이 두 배가 됨을 증명했다면, 그죠? 그냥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라 그냥 바로 부등변 삼각형으로 넘어가는 게 이등변 삼각형을 두 개의 합동인 직각삼각형으로 쪼개는 것과 비교해 그리 어려워, 더 어려워 보이지 않는다. 더 어려워 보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과정이 똑같죠. 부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증명을 하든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증명을 하든 과정이 똑같아요. 그걸 이제 두 개의 직각삼각형으로 나눠서 하는 거니까 과정이 똑같아요. 어, 지금 그 이 두 과정을 봤는데 이 두 과정은 전부 다 뭐냐면 어 우리가 이제 법칙 삼십이 번하고 다른 증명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요 반원의 각이 직각이 된다거나 결국에는 이 둘 다 어디서 만나냐면 삼각형을 두 개로 쪼개는 거에서 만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만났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방식으로 증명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정삼각형에서 이등변 삼각형 뭐 이렇게 나아갔는데, 음, 이거에 대해서 그 아리스토텔레스라는 그 철학자, 철학자죠. 학교에서 많이 들어봤잖아요. 음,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음, 여기 보면, 음, 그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떤 집합이 여기 써있죠? 어떤 성질을 지니고 있음을 과학적으로 증명하려면 이 부분이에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그 집합 전부가 근본적이고 일반적으로 그 성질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해야 한다. 여기까지거든요. 어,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모르는 예니까 빼고 세 번째 예, 요거에 대한 어떤 세 번째 예로서 뭘 들었냐면, 여기 보시죠. 마찬가지 이유로 각각의 종류의 삼각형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정삼각형, 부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들에 대해서 각각의 경우에 세 각을 더한 게 직각의 두 배가 됨을 증명한다 하더라도 한 가지 방향으로 증명을 하든 또는 증명을 하든 우리는 모든 삼각형들이 세 각을 더하면 직각의 두 배가 됨을 아직 모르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좀 더 읽어볼까요? 좀 더 읽어보죠. 즉 일반적으로 삼각형들이 그 성질을 가지면 모르고 있다. 다만 궤변적으로만 알 뿐이다. 이렇게 나왔죠. 음, 비록 여기 언급한 삼각형들 이외에 삼각형이 없다 하더라도 그렇다. 왜냐하면 숫자상으로는 모든 삼각형들에서 알긴 하지만 우리는 모든 삼각형들에서 개념적으로 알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비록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삼각형 하나도 없지만 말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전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뭐냐면 이런 거죠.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을 증명을 할 때 삼각형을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도 있어요. 세 변의 길이가 다 같은 경우가 다 같다. 이게 일 번이죠. 두 변의 길이만 같다. 안 같다. 삼 번. 세 변의 길이가 서로 다르다.
이걸 이제 정삼각형이죠. 이등변산이죠. 이거 이제 부등변 삼각형이죠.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한 거는 어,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걸 증명을 할 때 정삼각형을 따로 하고 이등변 삼각형 따로 하고 부등변 삼각형 따로따로 한다고 치더라도, 그리고 우리가 그 이, 이 증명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든 삼각형들을 한 개도 빠짐없이 다 이렇게 증명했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냐면 법칙 삼십이 번처럼 삼십이 번 이렇게 되죠. 이걸 증명했던 방식처럼 이, 이거는 이제 모든 삼각형에 적용되는 하나의 방식이잖아요. 이게 한 방에 안다는 거죠. 한 방에. 개념적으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결론은, 결론만 놓고 보면 삼각형에 대해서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인 거를 증명을 하긴 했지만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 이해의 정도가 이게 좀 더 근본적이고 본질적이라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좀 더 일반화시켜서 얘기해보면 어떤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그 대상에 대해서 얘 증명 따로 하고 얘 증명 따로 하고 얘 증명 따로 하고, 그래서 이 모든 집합에 대해서 증명을 했다 하더라도 이 집합 전체에 대해서 한 번에 증명하는 거, 이런 구분 없이 한 번에 증명하는 거랑은 이게 좀 더 이 전체 집합, 이 대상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본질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얘기죠. 본질적으로, 근본적으로, 더 개념적으로 더 알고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조금 얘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고, 어, 여기 보면 이제 피타고라스 학파의 경우에 어떻게 증명을 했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두 가지가 좀 더 남았거든요. 두 가지, 한 세 가지 정도가 나왔는데, 어, 피타고라스 학파의 증명하고 그 티바우트라는 사람이 했던 그 증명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일단 한번 끊고 갈게요.